네, 3학년.
상황이 이제 된 거구나.
네, 오리지널 4번.
쳐봐봐. 형이 좀 봐. 얘는 딱 땡길 때 레그 킥 하지. 하고 나갈 때 해봐. 하체 써봐. 엄지 발가락을 밀어. 그리고 얘를 써. 요런 느낌으로 가야 돼. 요런 느낌. 일단 맞고 나서 타구는 나중에 봐도 돼. 그렇지. 그럼 여기서 맞을 때 넌 어떻게 대처하냐? 허리를 뒤 안 빼봐 이렇게. 그럼 얘는 늦은 게 아닌 거야. 그러면 네가 최대한 힘줄 수 있는 이 앵글 안에 숨을 참어?
네.
맞을 때 해야 된다는 거야. 그렇지. 뭐 형이 뭐 오늘 뭐 얘기해 줬어?
엄지발가락에 힘주고 허벅지 안쪽으로.
어. 그렇지. 임팩트 할 때 뒤로 제끼고.
네. 호흡 신경 써요.
그렇지.
수원학교 주장 오시후입니다. 프로의 레전드신 선배님께 레슨 받아보니까 되게 색다른 것도 경험해봤고 더 잘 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저는 불러주시는데.
아, 불러.
네.